여러분 안녕하세요. 코인 김반장입니다. 오늘 알아보실 코인 XRP고요. 오늘 날짜 3월 2일 일요일인데요. 내일도 쉬시니까 오늘은 토요일 같은 마음으로 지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리플 3,375원, 전일 대비 3.4% 상승하고 있고요. 오늘 고가는 3,418원, 저가는 3,232원, 거래량 나쁘지 않고요. 거래대금 조금 올라왔습니다. 현재 시간 17시 34분 지나고 있고요. 오늘 3,400원 중반까지 새벽 시간에 올라갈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니까요. 3,400원 중반까지 한번 기다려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아직 매수하지 못했던 분들은 지금 빨리 매수하시면서 수량 늘리시면서 지금 3월 6일부터 3월 14일까지 엄청난 이슈들 쏟아져 나올 거라 예측하는 구간이니까요. 이 구간 와서 또 패닉 해갖고 막 따라가면서 높은 고가에 사지 마시고 지금 미리미리 매수해 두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비트코인 잠깐 하락하고 있습니다. 오늘 잘 가고 있었는데 잠깐 하락하고 있고요. 하지만 거래대금이 지금 엄청나게 빠졌습니다. 하지만 올라갈 것들은 올라가고 있죠. 지금 오늘 오피셜 트럼프는 지금 잘 가고 있습니다. 이유는 3월 7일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3월 8일이 되겠죠. 이때 이제 crypto 첫 정상회담을 진행하겠다라고 발표가 된 후 어제부터 스물스물 올라오면서 지금 많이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니까요. 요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 지금 에이다, 헤데라, 그 다음에 스텔라 루멘, 제가 이 세 가지 계속 추천드리고 있잖아요. 요것도 동반 상승하고 있으니까 잘 지켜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것들 자료 필요하시거나 정보 필요하신 분들은 김반장 공유방 들어오셔서 정보 빨리빨리 받아가신 다음에 대중들이 알기 전에 먼저 매수하시면서 수익 가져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 앞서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영상을 제작하는 김반장에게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버튼은 굉장히 큰 비타민 같은 존재니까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자, 현재 공포지수 22 두려움 구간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아직 관세 관련해서 마무리된 게 없기 때문에 지금 계속 흔들리고 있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알트코인 시즌 지수는 22, 비트코인 시즌에 더 가깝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비트코인 도미넌스는 60.1로 지금 어제보다 0.34%, 0.4 정도 상승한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지금 3월 7일 이제 비축금 관련해서 지금 이제 트럼프가 연설을 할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많이 올라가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으니까요. 3월 7일 오기 전에, 우리나라 시간 3월 8일이 오기 전에 미리 매수해 보시는 거 적극 추천드리고요. 저는 기대 심리 때문이라도 3월 6일부터 폭등이 일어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요. 꼭 활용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현재 지금 해외 차트 잠깐 보시면요. 지금 고점에서 저점, 그 다음에 다음 고점, 다음 저점, 지금 완벽한 W자가 생성이 되면서 지금 double bottom이 일어날 것으로 저는 기술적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5달러, 정확히는 2.48달러 정도 이제 보여지고 있는데요. 요 구간을 돌파하는 순간 진짜 double bottom이 쭉 증폭을 할 수 있으니까요. 요 기술적 지표도 잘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이 기술적 지표 또한 상승을 도모하고 있으니까요. 지금 더 여기다가 기술적 지표 플러스 진짜 이슈까지 제대로 터져준다면 정말 큰 상승 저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자, 기사 읽어보기 전에 김반장 자료 한번 보여드릴게요. 파트 1 기본편부터 파트 5 주요 경제지표까지 150장이 넘는 정말 디테일하고 꼼꼼한 자료입니다. 셀프로 혼자서 매수매도 타점 타이밍, 거기다가 차트 분석, 그 다음에 보조지표 활용까지 다 해보실 수 있고요. 타인에게 의존하지 않고 혼자서 다 해보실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고요. 혼자서 해보셔야 성과가 더 많이 일어난다 라는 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공유방 통해서 무료로 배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꼭 받아보시고 제 거 5번만 읽어보시면 되니까요. 그러면 혼자서 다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꼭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일 중요한 차트 분석, 코인 용어 정리, 기술적 분석, 지지와 저항, 추세, 추세선, 추세대, 이동평균선, 거래량, 패턴 분석이 있고요. divergence에 의해 볼리저 밴드, RSI, MACD, 엘리엇 파동 이론, 피보나치 되돌림, 김치 프리미엄과 역프리미엄, 나스닥과 비트코인의 관계, 자금순환 랠리, DeFi, NFT, DID, 암호화폐 종류까지 꼭 필요한 자료들만 압축해서 넣어두었으니까요. 꼭 활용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기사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 및 산탄더와 같은 은행이 XRP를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리플 라이센스를 취득했다. 고래들이 XRP 가격 회복에 따라 10억 달러 상당을 획득했다. 리플이 더 큰 승소를 위해 소송 기각을 막을 수 있을까? 기사 세 가지 갖고 왔고요. 상세하게 읽어보기 전에 김반장 공유방 들어오신 방법 설명드리겠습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 있습니다. 더보기 눌러보시면 링크 있고요. 링크 눌러보시면 정보란 있습니다. 정보 꼭 기입해 주셔야만 김반장이 초대해 드릴 수 있으니까요. 정보 꼭 남겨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 100% 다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담없이 들어오셔서 제 정보와 자료 활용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제 정보는 해외에서 가져오고 있습니다. 제가 해외에 있는 분석가들과 트레이더들과 소통해서 가져오는 정보인 만큼 공유방 통해서 제일 먼저 전달드리고 있고요. 대중들이 알기 전에 먼저 정보 체크하신 다음에 매수하신다면 수익 크게 가져가실 수 있다. 방송은 거의 4-5시간 정도 차이가 나기 때문에 공유방이 제일 빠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전체적인 코인 정보와 급등 코인의 정보, 단타 추천까지 김반장이 직접 공유방 통해서 전달드리고 있으니까요. 김반장과 함께 하신다면 좀 더 안전하고 즐겁고 재미난 코인 생활 누리시면서 부자로 가는 지름길에 한 걸음 더 가까워지실 수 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뉴스입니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 및 산티네터 같은 은행이 XRP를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리플 라이센스를 취득했다. 미국 금융기관이 국경 간 지불에 XRP를 도입할 수 있도록 하는 규제 프레임워크가 확대되고 있다는 점을 주목해야 한다. 게시물에서 필요한 시스템, 라이센스 법적 구조가 이미 마련되어 있어 주요 은행들이 XRP를 자사 운영에 통합할 수 있다고 강조했고, 리플이 뉴욕과 텍사스 같은 규제가 엄격한 주에서 승인을 포함한 미국 전역에 50개 이상 송금자 라이센스를 확보했다. 이러한 라이센스는 리플이 XRP와 스테이블 코인인 RLUSD를 사용하여 지불 서비스를 용이하게 사용할 수 있게 법적 권한을 부여받았고요. 지금 분석에 따르면 이러한 규제 승인이 이루어짐에 따라 뱅크 오브 아메리카와 센테네터 포함한 주요 은행은 이제 국제 지불에 XRP를 사용할 수 있는 입장이 되었다. 기관에서 사용하는 데 필요한 인프라는 이미 구축되어 있어 금융기관이 법적 문제 없이 XRP를 채택하기 더 쉬워졌다. XRP 기관적 사용에 대한 공개 토론은 사운드 플래닝 그룹 데이비드 발언에서 따라 심화되었고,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내부 거래 100%를 XRP로 운영한다고 주장했고, 이 주장은 아직 검증되지 않았지만 주요 금융기관에서 XRP를 채택하는 범위에 대한 추측을 불러일으켰고, 지금 리플은 미국 금융 부분에서 입지를 확대하고 있으며 이 회사는 33개 주에 걸쳐 55개의 글로벌 라이센스를 보유하고 있어 규제 프레임워크 내에서 운영할 수 있는 역량은 강화하고 있다. 리플의 성장은 거래량에도 반영하고 있으며 4분기에 이 회사는 700억 달러의 지불을 처리했고, 또한 미국 인력을 적극적으로 늘리고 XRP 레저의 RLUSD 발행을 확대하고 있다. 지금 210만 개 또 주조했죠. 지금 이러한 규제 및 제도적 발전에도 불구하고 일부 투자자는 XRP 성과에 대한 여전히 우려하고 있다. 한 소형자는 제도적 관심에도 불구하고 XRP 가격이 상당한 상승을 보이지 않는 이유에 대한 의문을 제기했다.
지금 가격 억압이 지금 계속 들어가고 있는 상황으로 다 보여주고 있고요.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 저 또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비축금과 지금 이제 스위프트 사용하고 이제 소송 종결되면 진짜 미친 슈팅 나오면서 세 자리, 네 자리 다 올라갈 수 있고요. 종결만 된다면 바로 IPO까지 착수할 예정이니까 가격은 큰 슈팅. 지금 이제 마지막 찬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3달러 밑에서 매수하시면서 세 자리, 네 자리가 된다면 100배, 1000배가 될 수 있는 상황이니까요. 꼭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뉴스입니다. 고래들이 XRP 가격을 회복에 따라 10억 달러 상당을 획득했다. 최근 시장 침체 속에서 XRP 고래들이 보유량을 크게 늘린 것이다. 100만에서 1000만 XRP와 1000만에서 1억 XRP를 보유한 대형 보유자들은 4억 4천만 XRP를 취득했으며 약 10억 달러 가치가 있다. 이러한 축적 급증은 전략적 포지셔닝을 시사하는데 아마도 미래 가격 변동을 예상한 것으로 보여주고 있다. 제가 계속 말씀드렸잖아요. XRP 커뮤니티에서는 지금 가격이 한 번 더 떨어지길 학수고대했다. 이제 떨어지자마자 미친 고래들이 엄청난 매집을 보여줬고요. 이 안에 저희 공유방에 계신 분들과 저 포함해서 많은 분들이 참여를 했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주식과 뭐 코인은 타이밍 싸움이기 때문에 이 타이밍 잡고 들어가신 분들은, 저와 함께 매수하신 분들은 지금 수익 구간이기 때문에 마음이 좀 더 편하게 지금 바라볼 수 있는 상황이고, 지금 한 번 더 하락이 된다면 더 큰 매수세를 보이기 위해 지금 맛을 보신 분들이 이렇게 무섭다. <laughs> 근데 저는 큰 하락은 이제는 없을 것이다 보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2달러 초반일 때 매수하시는 게 제일 좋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뉴스입니다. 리플이 더 큰 승소를 위해 소송 기각을 막을 수 있을까? SEC의 리플에 대한 소송이 계속해서 헤드라인을 장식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한다. 왜 침묵하고 있는 걸까? SEC가 최근 코인베이스, 제미니, 로빈후드와 같은 주요 기업에 대한 소송을 기각하는 활동에도 불구하고 리플의 소송은 여전히 해결되지 않았으며 간단하지 않다. 지금 판사가 이미 분할 판결을 내린 결정적인 지점에 도달했으며 부분 승소, 부분 패소죠. 그렇기 때문에 합의에 조금 애매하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SEC는 일부 사건에 승소했고 리플은 다른 사건의 승소를 주장했다. 증권으로 분류되지 않는다. 리플과 커뮤니티의 큰 승리였다. 그러나 증권법 위반에 대한 리플이 직면할 수 있는 잠재적 처벌과 같은 해결이 되지 않은 문제가 여전히 있다. 지금 뭐 벌금 1억 2,500만 달러의 벌금으로 합의할 수 있지만 더 많은 것을 요구할 수 있을까? 지금 이제 미래의 증권 공모나 IPO를 노리고 있는 XRP 같은 경우는 이제 아예 지금 무혐의를 받고 싶은 건지 아니면은 벌금을 깎고 싶은 건지 아니면은 뭔가 조건부 합의를 원하는 건지 지금 정확한 이들의 마음이 밝혀지지 않은 상황인데, 중요한 거는 안텔로티가 지금 일주일 가까이 아무 활동도 안 하고 있다. CLO 안텔로티가 뭐 맨날 트위터 올리던 양반인데 지금 이 최고 법률 책임자가 아무것도 움직임이 없습니다. 뭐 인터뷰도 없고 트위터도 없고 굉장히 바쁜 것으로 판단되고 있고, 이 세 가지 중에 한 가지라도 원하는 거를 달성하기 위해 지금 열심히 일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곧 이제 이 종결이 다가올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말씀드리지만 3월 6일부터 3월 14일까지 엄청난 이슈 구간이니까요. 미리미리 매수해 보시면 좋겠다라고 제 의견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김반장 공유방 들어오신 방법 설명드리겠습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 있습니다. 더보기 눌러보시면 링크 있고요. 링크 눌러보시면 정보란 나오는데요. 정보 꼭 기입해 주셔야만 김반장이 초대해 드릴 수 있으니까요. 정보 꼭 남겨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 100% 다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제 정보와 자료 받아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제 정보는 해외에서 제가 매일매일 매시간 해외 분석가들과 트레이더들과 소통해서 가져오는 정보인 만큼 공유방이 제일 먼저 전달 드리고요. 이 정보 활용해 보신다면 대중들이 알기 전에 미리 매수하셔서 수익 크게 가져가실 수 있다. 방송보다 진짜 4시간에서 5시간 정도 더 빠르니까요. 꼭 공유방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전체적인 코인 정보와 급등 코인의 정보, 단타 추천까지 김반장이 직접 공유방 통해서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꼭 참여해 보시면서 김반장과 함께 좀 더 안전하고 즐겁고 재미난 코인 생활 누리시면서 부자로 가는 지름길에 한 걸음 더 가까워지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영상 마치겠고요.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투자 기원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졸업하시는 그날까지 김반장은 열심히 서포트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면 하단 보시면요, 더보기 있습니다. 더보기 눌러보시면 이렇게 링크 있거든요. 이 링크 타고 들어오셔서 정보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초대 링크 발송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